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드라이버 헤드를 던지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하고자 합니다. 던진다라는 의미는 되게 간단합니다. 백스윙 top에서 오른팔의 받침점이 임팩트 때 이렇게 펴져야만 헤드를 앞쪽으로 던져줄 수가 있는데요. 올바른 타이밍에 접어졌던 이 오른팔의 받침점이 앞쪽으로 펴지는 순간입니다. 올바른 타이밍은 이렇습니다. 저희가 항상 백스윙과 리턴의 과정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데, 어드레스 때 왼쪽 골반과 왼쪽 어깨가 백스윙 때 약간의 이동이 생겼다가 왼쪽 골반부터 이렇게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 순간이 팔을 던지는 타이밍입니다. 이때 왼쪽 골반이 제자리를 벗어나서 왼쪽 어깨와 함께 조금 더 열려있는 상태가 되면은 클럽이 끌려 들어오면서 오른쪽으로 가는 볼들을 볼 수가 있고요. 왼쪽 골반이 채 진행되기 전에 팔이 이렇게 던져진다라고 하면 왼쪽으로 가는 구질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정면에서 다시 보면 항상 제자리로 리턴되는 과정이 생기면 오른팔은 이렇게 몸 앞쪽으로 붙어 들어오는데 이때가 던지는 타이밍입니다. 이 타이밍을 잘 아는 것부터가 먼저 중요할 것 같고요. 이 팔을 던지는 연습을 하실 때 오른팔을 받쳤다가 공 뒤쪽에서 다시 릴리즈, 오른쪽 손목까지 이렇게 펴주는 느낌들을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팔이 펴지는 느낌을 이해하셨다라면 백스윙 top에서 왼쪽 골반, 왼쪽 어깨가 어드레스 자세로 돌아왔을 때 이때 오른팔이 이렇게 던져지는 타이밍이라는 거를 리허설을 통해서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몸은 최대한 여기까지만, 어드레스 자리까지만 쓰시고 여기서부터는 접어졌던 오른팔이 펴질 수 있도록 저항, 즉 이렇게 축을 잘 지키고 던져주는 액션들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하나 더.
드라이버는 생각보다 채가 길기 때문에 몸을 많이 회전할수록 클럽이 자꾸 늦게 됩니다. 어드레스로 돌아오는 이 구간에서는 잠깐 기다리시고 접어졌던 팔을 앞쪽으로 끌려 들어오는 팔을 펴준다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연습하시면 구질에 대한 부분, 그리고 헤드를 던져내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 조금은 캐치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